예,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좀 한가하시죠? 텃밭 하시던 분들은 또 겨울이 오면 좀 적적하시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 또 일거리 하나 아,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봄에 사용하시면 좋을 퇴비를 한번 직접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자, 저는 지금 여기서 어, 밭에서 수확한 그런 수확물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손질하고 남은 찌꺼기들을 어, 지금 계속 이렇게 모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이걸 덮어주면서 이제 끝을 낼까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발효에 들어가서 어, 봄에, 내년 봄에 어, 거름으로 어, 활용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발효라는 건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간단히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발효 그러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뭐 된장, 청국장, 그다음에 김치, 뭐 빵, 아, 이런 것들이 생각나시죠? 맞습니다. 아, 우리가 발효라는 과정을 거쳐서 어, 빵을 만들고 또 된장을 만들고 해서 우리가 먹듯이 이 거름도 퇴비도 이런 다양한 그 부산물들을 발효라는 과정을 통해서 식물이 먹을 수 있는 밥으로 만들어주는 그 과정을 발효라고 합니다. 그럼 부패와 가장 큰 차이가 뭘까요? 부패와 발효의 가장 큰 차이는요, 독성 물질을 만들어내느냐 아니냐의 차이입니다. 이것들이 발효가 되는 과정에서 썩게 되면 독성 물질이 나오고 악취가 풍기고 그럽니다. 하지만 발효라는 과정을 잘 거치게 되면요, 식물이 흡수를 해도 아무런 문제가 안 되고 오히려 흙에 도움이 되고 식물에 도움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떨 때 부패가 일어나고 어떨 때 발효가 일어날까요? 그건 바로 유익한 균과 유해한 균의 그 비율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유해한 균이 많으면 썩고 유익한 균이 많으면 발효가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유산균 음료 한 잔씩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바로 그 유산균 음료가 하는 일이 그겁니다. 대장 내에 유익한 균을 많이 넣어줘서 유해균을 증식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뭐 이론적으로는 유익균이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면 유해균이 증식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것처럼 이 거름 안에도, 퇴비 안에도 그 유익균이 많아지면 이것들이 어, 부패하지 않고 어, 미생물들에 의해서 분해가 되면서 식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거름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유익균을 많게 하려면 어떤 게 필요할까요? 네 가지가 필요합니다. 자, 그 네 가지란 게 뭐냐면 우선은 햇빛입니다. 그런데 햇빛이 직접 필요하다는 의미가 아니고요, 따뜻한 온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햇빛이 가열을 해서 이 환경이 따뜻한 환경이 돼야 어, 이 미생물이 쉽게 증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적당한 수분입니다.
이 수분이 너무 건조해지면요, 미생물들이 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약해지겠죠. 그러면 뭐가 증식합니까? 나, 나쁜 균들이 증식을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양분입니다. 양분이란 건 뭐냐? 지금 여기에 저희가 이렇게 넣어준 이것들이 모두 양분입니다. 종류도 많죠. 이제 그것들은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착각하고 계시는 것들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거름으로 만들 때 이것들을 꽁꽁 싸매놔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꽁꽁 덮어놓고 겨울 내내 그대로 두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안 됩니다. 지금 여기에 사용된 미생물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실러스균이라고 우리가 청국장을 띄울 때, 메주를 띄울 때 작용하는 그런 미생물입니다. 바실러스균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호기성 미생물입니다. 호기성이라는 건요, 혐기성, 호기성 하는 개념이 있는데 호기성이라는 건 공기를 좋아한다는 뜻입니다. 주로 어, 이런 발효에 작용하는 균들이 호기성 균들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은 수시로 이걸 뒤적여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제 이렇게 해주고 나서 계속해서 신선한 공기를 주입해줘야 유익균이 증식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양분 얘기가 나왔죠? 바로 양분 얘기로 들어갈게요. 퇴비에 그 이 들어가는 재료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탄소질 재료라는 게 있고 질소질 재료라는 게 있는데요. 탄소질 재료라는 건 쉽게 얘기해서 뭐 나무 껍질, 나뭇잎 또는 왕겨, 볏짚, 우드칩이라고 하죠. 어, 그런 조각들, 이런 것들이 전부 탄소질 재료에 해당됩니다. 자, 그리고 그럼 질소질 재료는 뭐가 있을까요? 바로 여러분들이 사, 사용하시는 가축분 있죠. 뭐 개분이라든지 돈분이라든지 우분이라든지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질소질 재료에 해당됩니다. 어, 저는 이제 그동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다가 다양한 이런 뭐 채소들, 그다음에 밭에서 나온 이런 부산물들, 어, 이런 것들을 계속 모아가면서 이제 위에 이렇게 쌓았어요. 그리고 어, 톱밥이라든지 왕겨, 어, 이런 것도 넣어줬고요. 뭐 풀도 좋습니다. 어, 풀이 들어가면 씨가 있으니까 또 잡초가 생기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게 이제 발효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면 육십 도에서 약 팔십 도 정도 되는 온도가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요, 벌레의 알이라든지 씨앗까지도요, 다 죽어버리고 맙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 또 넣으시면 좋은 게 뭐가 있냐면, 어, 여러분들 가, 가을에 좀 싸 남으신 거름들 있죠? 그것도 여기다 좀 뿌려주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이 또 미생물들을 어느 정도 품고 있거든요. 그리고 집에서 음식물 쓰레기들, 뭐 저도 지금 이 안에 어, 많이 들어있습니다. 뭐 계란 껍질이라든지 또는 어, 야채들 손질하고 남은 찌꺼기, 과일 껍질들, 그런 것들을 좀 잘게 어, 해서 안에 넣어 놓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다양하게 들어가야 한 가지 성분에 의해서 이렇게 좌우되지 않고 다양한 영양소가 형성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 좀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 퇴비라는 인식을 좀 바꿔주셔야 돼요. 이 퇴비가 양분을 공급하는 의미로 쓰인다면요, 그거보다 비료를 쓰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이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양분은 비료에 비할 바가 못 됩니다. 효과라든지 그 효율성이나 경제성 면에서 비료가 훨씬 낫습니다. 그러면 이 양분을 굳이 이 거름으로 공급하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건요, 토양을 기름지게 하고 흙의 구조를 떼알 구조로 바꿔서 숨을 쉬는 흙으로 만들어주고 미생물들이 살기 쉬운 그런 환경으로 만들어줘서 뿌리가 보다 잘 발달하고 양분을 쉽게 흡수할 수 있는 그런 토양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에 좀 더 의미를 두셔야 합니다. 이건 비료가 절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퇴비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기름진 땅을 위해서 이걸 하신다고 생각하셔야지 양분을 이걸로 공급한다 생각하시면 좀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라도 생각을 조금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수분 얘기가 나왔는데, 어, 이 퇴비를 만들 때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분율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육십 퍼센트가 얼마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재료를 손으로 꽉 움켜쥐었을 때 손 밖으로 물이 좀 스며 나올 정도가 되면 칠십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어나오는 물은 없지만 이 재료가 하나로 꽉 뭉쳐지는 정도가 된다. 그러면 그게 약 육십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그런 의미로 하시면 되는데, 어, 어쨌든 너무 메마른 그런 재료들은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뭐 톱밥이라든지 왕겨라든지 나뭇잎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는 물을 좀 뿌려주셔야 됩니다. 인위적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에 결정적으로 미생물이 과연 어느 정도가 있는지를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아까 말한 무슨 개분을 넣어주고 우분을 좀 넣어주고 뭐 흙을 넣어주고 하지만 이것들이 충분한 미생물의 양을 확보를 못 해주면 부패가 일어나는 겁니다. 유해균의 양에 밀리면 유익균이 번식하지 못하고 썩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제 이렇게 재료를 층층이 층층이 쌓으면서 미생물제를, 어 따로, 어 이렇게 뿌려줍니다. 지금 이거는 커피가루로 만든 미생물제입니다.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안정적인 그 미생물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재료를 넣을 때마다 그 위에다가 또 뿌려주고 뿌려주고 합니다. 어, 이건 지금, 어, 이 발효엔이라는 제품인데 지금 현재 이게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어, 그런데 보통 있는 이 부산물들, 재료들, 이것들을 대략 한 뭐 오십 킬로그램다 그러면 오백 그램 정도를 넣어주시면 되고, 여기에 들어있는 재료가 오 킬로그램 정도다 라고 하면, 어, 한 오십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이 안정적으로 미생물을 좀 공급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좀 이따가 나뭇잎으로 이제 이걸 한번 전체를 덮을 겁니다. 덮고 물을 한번 뿌려주고 그 위에 이제 미생물 가루를 한번 더 뿌려주고 나면 이제 보온에 들어갑니다. 이게 지금 한 백 일 정도 예상을 하거든요. 분해가 되는데. 어, 그래서 이제 이거를 따뜻한 보온을 유지하면서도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걸 뒤섞어 주셔야 돼요. 얼마나 한 번씩? 약 보름에 한 번 정도는 뒤섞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보름에 한 번씩 한 서너 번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들이 신선한 공기가 계속 주입되면서, 어, 그런 유익균들이 계속 증식하고 활동할 수 있게끔, 그 다음에 이 안에 차 있는 가스도 이제 빼주면서 그렇게, 어, 환경을 만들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아, 네, 지금 이제, 어, 보온 작업을 다 마쳤습니다. 어, 이 안에 이제 여러 겹의 부직포를 덮고, 그 다음에 맨 위에는 비닐을 넓게 깔아서 주변에 혹시 물이 고이더라도 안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그렇게 좀, 어, 넓게 깔아줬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이제 흙을 덮어서, 어, 찬바람이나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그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보름에 한번 잘 뒤섞어 주시면서 발효 과정을 한번 지켜보시고, 어, 내년 봄까지 기다리시면 아주, 어, 양질의 좋은 퇴비가 만들어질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어, 귀찮은 일 하나 만들어 드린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어, 뭐 어찌됐든 좀 움직이시고 뭔가라도 좀 하시면서, 어, 보람 있는 겨울을 나시길 바랍니다. 아, 이렇게 준비하시면 또 내년 봄이 그만큼, 어, 풍성해지는 수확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풍성한 수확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